오늘 본문은 한 가상의 유대인의 질문으로 시작을 합니다. 19절을 제가 다시 읽겠습니다. 혹 내가 네게 말하기를 그러면 하나님이 어찌하여 허물하시느냐. 이 질문은 바울이 18절에서 하나님이 긍휼히 여기셔서 긍휼히 구원받은 자가 있고 긍휼히 여기지 않으셔서 완악하게 된 자도 있다라고 말한 것에 대한 일종의 유대인들의 반박입니다. 이 가상의 유대인은 지금 그러면 하나님이 어찌하여 허물하시느냐라고 질문하는데 현대인의 성경은 이 부분을 이렇게 번역해 두었습니다. 그렇다면 어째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잘못이 있다고 나무라십니까? 말이 좀 어려운데요. 지금 이 질문 속에는 이런 의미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아니, 어차피 하나님 마음대로 누구는 긍휼히 여기시고 누구는 완악하게 내버려 두신다면 예수 믿지 않는 잘못을 사람에게 물어서는 안 되지 않는가? 믿지 못하는 것이 하나님의 주권과 선택에 속한 것이라면 어떻게 사람에게 책임을 물을 수가 있는가? 결국 믿지 않는 사람에게 잘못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불공평한 선택, 그 주권과 선택의 잘못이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이 반발심이 지금 19절 질문 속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 사도 바울은 다소 거칠게 답변하는데 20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이 사람아, 네가 누구이기에 감히 하나님께 반문하느냐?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말하겠느냐. 피조물에 불과한 사람이 어찌 감히 창조주께 이의를 제기하냐는 말이죠. 그러면서 21절에서 23절까지 토기장이의 비유를 들면서 자신의 주장을 더 강화해 나갑니다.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왜 나를 이렇게 만들었냐고 따질 수 있느냐? 아니, 토기장이에게 진흙 한 덩이를 가지고 자신이 쓰고 싶은 그릇을 만들 권한이 없느냐라는 것이죠. 22절을 보시면 그의 진노를 보이시고 멸하기로 준비된 진노의 그릇이라는 이 단어가 보이는데요. 이 진노의 그릇은 구원받지 못하는 사람들을 이제 뜻하는 단어입니다. 그리고 23절에 긍휼의 그릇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긍휼의 그릇은 구원받은 사람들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창조주가 이렇게 진노의 그릇과 긍휼의 그릇, 구원받지 못한 자와 구원받을 자를 구분하여 만드신 것은 창조주의 권한에 속한 것이다. 온 세상의 창조주이자 주인이신 하나님은 피조물을 자신이 뜻한 목적대로 창조하고 사용하실 권한이 있다. 그런데 감히 피조물이 주권자께 무슨 항의를 할 수 있느냐라고 선을 긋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이 바울의 답변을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그 주권과 선택과 결정에 대해 피조물들인 너희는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말라라는 이 말을 듣고 유대인들이 납득이 됐을까? 19절에서 말한 이 가상의 유대인이 던진 질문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그가 던진 질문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택자와 유기자, 그러니까 구원받을 자와 구원받지 못할 자를 처음부터 구분하셨다면 이것이야말로 정말 불공평하지 않는가? 이거 정말 불공평하다. 이것이 그들의 핵심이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 부분에 대해 논리적으로 뭔가 해명하거나 답변해 주기보다는 어디 피조물이 감히, 어디 피조물이 감히 라는 이런 식으로 윽박을 지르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바울도 여기서 말을 딱 끝내버리면 유대인들의 그 반발심이 더 커질 것이라는 것을 알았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24절에서 29절까지의 말씀을 통해 이 주권적 선택에 대해서 부연 설명을 해나갑니다. 25절을 제가 이어서 읽겠습니다. 호세아의 글에도 이르기를 내가 내 백성 아닌 자를 내 백성이라, 사랑하지 아니한 자를 사랑한 자라 부르리라. 여기서 내 백성 아닌 자, 사랑하지 아니한 자는 이방인들을 가리키죠. 지금 바울은 반발심을 가지고 있던 유대인들을 향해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의와 공평이라는 원칙을 초월해서 이방인들을 구원하셨다. 만약 의의 기준, 이 공평의 기준만을 가지고서 이방인들을 대하셨다면 그들은 전부 심판을 받아야 마땅하다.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섬겼던 자들이기 때문이다. 그런데 어떻게 그들이 구원받을 수 있겠는가? 그런데 하나님이 그들을 내 사랑하는 백성이라고 부르시며 구원하기로 결정하셨다. 공평과 의의 기준에 묶여 계신 분이 아니시며 그 기준을 뛰어넘으시는 분이시기에 이렇게 이방인들도 구원해 내신 것이다. 바울은 분위기를 좀 바꿔서 일단 유대인들의 그 사고를 인정해 줍니다. 하나님이 불공평하시다고 했지? 그래, 맞아. 그래서 헛된 우상을 쫓아 살던 저 이방인에게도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어. 아, 하나님 정말 불공평하셔 라고 일단 인정하는 것이죠. 이렇게 불공평하심을 언급한 후에 곧바로 그들 유대인들의 그 허를 찌르는 말을 하는데 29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또한 이사야가 미리 말한 바 만일 만군의 주께서 우리에게 씨를 남겨두지 아니하셨더라면 우리가 소돔과 같이 되고 고모라와 같았으리로다 함과 같으니라. 무슨 말입니까? 그런데 너희 이스라엘도 앞서 말한 이방인들처럼 똑같이 타락했었어. 그것도 소돔과 고모라처럼 타락했었다라고 말합니다. 유대인들이 지금 물고 늘어지고 있는 그 공평, 그 공평의 기준대로라면 이방인뿐 아니라 유대인들도 모두 심판을 받아야 합니다. 무려 소돔과 고모라와 같이 타락했는데 버림을 받아야 마땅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 이스라엘 민족을 용서하시고 남은 자들을 남겨주셨습니다. 바울은 지금 유대인들을 향해 하나님은 너희에게도 공평의 기준을 초월하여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다. 이방인뿐 아니라 너희들에게도 똑같이 불공평하셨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지금 바울이 궁극적으로 유대인들에게 어떤 메시지를 전하려고 하는지 아시겠습니까? 앞서 19절에서 말한 하나님의 그 주권, 그 선택, 정말 불공평하다라고 항의했던 유대인들에게 그 불공평함 덕분에 너희가 구원을 받았다. 주권자께서 공평과 의의 원칙을 뛰어넘어 너희를 대해 주셨기 때문에 소돔과 고모라처럼 불비를 맞아 죽어야 했던 너희가 용서받고 살 수 있었다라는 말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주권에 대하여 아, 하나님 왜 저 사람은 선택하고 저 사람은 저렇게 버리십니까? 라고 따지고 불평하기보다 왜 죽어 마땅한 나에게 구원의 기회를 주시어 나를 살리셨고 이토록 나를 위하시고 나를 사랑하시는지에 대하여 놀라고 감격하고 감사하라 라는 이 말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의 허를 찌르고 있는 것이죠. 바울이 유대인들에게 요구하고 있는 이 마음은 오늘 우리 신자들이 하나님의 주권을 대할 때 가져야 할 마음가짐이기도 합니다. 이제 이 말씀을 우리 삶에 적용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참 불공평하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의의 기준, 그 공의와 공평의 기준으로는 절대로 구원받을 수 없던 나 같은 죄인을 주권적 은혜의 선택으로 그 어떤 것도 보지 않으시고 아무 조건 없이 자녀 삼아 주시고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후로도 은혜로운 주권과 통치로 우리의 삶을 다스리시고 인도해 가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주권과 뜻대로 우리의 삶을 대하신다는 이 말이 마치 어떤 인간의 의지와 결정을 무시하는 것 같고 내 삶을 속박하시는 것처럼 느껴질지 모르겠습니다. 뭔가 자유를 제한받는 것 같아서 불편하고 불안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아닙니다.
우리의 짧은 소견과 탐심과 정욕에 영향받지 않으시고 그 큰 뜻과 영원하신 지혜로 다스려 주시는 덕분에 나의 삶과 나의 구원이 안전하게 영위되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 당신의 선하신 뜻과 목적대로 나를 이끌어주지 않으시고 오직 공평한 기준으로만, 그러니까 내가 한 행위대로만 나를 공정하게 대하신다면 우리의 삶은 절대로 안전할 수가 없습니다. 죄를 범했을 때마다 나의 삶은 항상 흔들릴 것입니다. 나의 이 실수로 인해 이번엔 또 얼마나 안 좋은 일이 내 삶에 들이닥칠까? 또 어떤 심판과 저주가 일어날까? 늘 불안해하며 살아갈 것입니다. 그러나 나의 어떠함을 초월하여 선하신 뜻대로 나를 대접해 주시는 덕분에 우리는 불안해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때때로 실수할 때도 있지만 그래도 여전히 나를 사랑하시고 용서하실 것을 믿을 수 있습니다. 나의 행함, 나의 공로, 나의 선행, 이런 것들에 영향받지 않으시고 언제나 당신의 자녀에게 가장 선한 것으로, 가장 좋은 것으로 주실 것을 확신할 수 있습니다. 그분은 나에게 불공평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내 인생을 이 주권으로 꽉 붙들고 계시는 주님께 진실된 감사와 감탄과 감격을 표현하십시오. 그 주권은 여러분의 인생을 평생토록 놓지 않으실 것이니 안정감을 누리십시오. 내 인생이 내 행위와 내가 내린 선택과 결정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요, 우리 하나님의 손에 그 주권에 달려있다는 것만큼 더 큰 은혜는 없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나의 행위와 선행을 따라 나를 조건적으로 대하지 않으시고 또 그 조건을 근거로 구원하지 않으시며 오직 주권적인 은혜로 나를 자녀 삼아 주시고 아버지의 목적대로 내 삶을 이끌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이 감사와 감격을 가득히 머금고 오늘 하루도 담대히 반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